안녕하세요.
제보 주신 분이시죠?
네, 황당한 사고를 겪게 돼서 제보하게 되었습니다.
황당한 사고요?
아유, 진짜.
사고는 지금 이쪽에서 난 거고요. 네. 가는데 갑자기 하얀색 뭔가가 보이더니 퍽 하고 부딪혔어요.
네.
엄청 놀랐어요.
네네.
제 눈은 안 보였어요.
상대차 보이지 않았어요?
안 보였어요. 블랙박스 렌즈 시점이랑 제가 이제 운전자 시점이랑은 이제 위치나 이런 게 차이가 있고 해서 그런지 저는 못 봤어요.
네. 네. 그럼 지금 과실비율 이야기는 어떻게 나오고 있죠?
6대 4라고 하더라고요.
6대 4요?
네, 제가 왜 40%가 돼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도 없고 그렇게만 계속 주장을 하니까 좀 억울하고 어이가 없어요. 누가 역주행을 예상을 하고 운전을 할까 싶어요.
이번 사고에서 상대방은 정말 아무런 이유도 없이 제보자 과실이 40% 있다고 이야기한다는데, 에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번 사고 장소를 보면 삼거리 교차로고 사고 직전 상대방 차로에는 중앙선까지 그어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상대방은 중앙선까지 침범해서 좌회전하려다 결국 사고까지 발생시켰는데, 이러한 상대방의 중앙선 침범 좌회전 과실이 이번 사고의 결정적 원인입니다. 제보자의 경우에는 우회전하려던 청소차가 멈추자 그대로 진행한 것이고, 청소차 사각지대에서 중앙선까지 침범하면서 좌회전하는 차량이 있으리라 예상할 수 없고, 그런 경우까지 대비해서 운전할 주의 의무도 없습니다. 결국 이번 사고 과실 비율은 중앙선 침범하면서 좌회전한 상대방 과실 100%, 제보자 무과실로 평가됩니다.